아들 집으로 보낸 택배가 되돌아왔습니다. 수취인 불명이라고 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그 이유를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날 아침 택배기사가 집으로 왔습니다. 문 앞에 놓인 상자를 가리키며 말했습니다. 이 물건이요. 반송됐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상자부터 봤습니다. 아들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주소도 내가 늘 적던 그대로였습니다. 왜 반송된 건가요? 기사는 송장을 한번 내려다보더니 말했습니다. 수취인 불명입니다. 그 말뿐이었습니다. 나는 상자를 집 안으로 들였습니다. 쌀 한 포대와 사과 한 상자였습니다. 명절이나 기념일이 있을 때마다 아무 생각 없이 보내던 것들이었습니다. 주소를 잘못 적었을 리는 없었습니다. 그 주소는 내가 여러 번 써본 주소였습니다. 보낼 때마다 아무 문제 없던 주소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수취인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 말이 쉽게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나는 지방에 살고 아들은 서울에 삽니다. 일 년에 몇 번 명절이나 기념일 아니면 얼굴 볼 일도 없습니다. 갑자기 찾아간 적도 없고 열쇠를 맡아둔 적도 없습니다. 아들 집을 불쑥 찾아가 부담을 준 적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했습니다. 왜 말하지 않았는지. 나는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음이 몇 번 울리다가 끊겼습니다. 다시 걸었습니다. 받지 않았습니다. 문자를 보낼까 하다가 그만두었습니다. 괜히 예민한 사람이 될까봐 조금 더 기다려보기로 했습니다. 머릿속에서는 계속 같은 생각이 맴돌았습니다. 설마 이사를 했는데 말 안 했을까? 생각하면서도 스스로 그 생각을 지웠습니다. 그럴 리 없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서울에 올라갈 일이 생겼습니다. 병원 예약이 잡혀 있었습니다. 아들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괜히 말하면 바쁘다는 소리가 먼저 나올 것 같았습니다. 원래 그랬습니다. 나는 늘 먼저 말하지 않는 쪽이었습니다. 병원 일을 마치고 나왔을 때도 나는 바로 집으로 돌아갈 생각이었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 주소가 떠올랐습니다. 확인만 해보자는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이사한 게 맞는지, 내가 괜히 혼자 넘겨짚은 건 아닌지. 나는 지하철을 갈아타고 아들이 살던 동네로 향했습니다. 나는 그 집으로 갔습니다.
확인만 해보자는 마음이었습니다. 정말 이사를 한 게 맞는지 아니면 내가 혼자 앞서 생각한 건지. 건물 앞에 서자 예전에 보던 현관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출입문도 우편함도 달라진 게 없어 보였습니다. 나는 잠깐 망설이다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문이 열렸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젊은 여자였습니다. 잠깐 나를 올려다보더니 물었습니다. 누구세요? 나는 잠깐 망설이다가 말했습니다. 여기 제 아들이 살던 집인데요. 여자는 내 얼굴을 한번 보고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 여긴 지금 저희가 살고 있어요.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서 있었습니다. 언제부터요? 여자는 잠깐 생각하더니 말했습니다. 세 달쯤 됐어요. 그 말로 충분했습니다. 나는 더 묻지 않았습니다. 그 집 안을 보지도 않았습니다. 여자는 문을 닫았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복도에 짧게 울렸습니다. 나는 그 자리에 잠깐 그대로 서 있었습니다. 그 소리만 남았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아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아들 집 이사했니? 답장은 한참 뒤에 왔습니다. 엄마 미안. 내가 너무 바빠서 말하는 걸 깜빡했어. 이사하긴 했어. 나는 그 문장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습니다. 말을 안 한 게 아니라 잊었다는 말이 더 오래 남았습니다. 나는 그 아이가 이사할 때마다 짐을 싸주던 사람이었습니다. 상자에 뭐부터 넣어야 하는지, 깨지기 쉬운 건 어디에 두는지 전부 내가 먼저 챙기던 아이였습니다. 이사 날이면 내 손이 더 바빴고 아이는 늘 옆에서 묻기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말하지도 않았고 생각하지도 않았다고 했습니다. 문장은 짧았고 솔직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더 마음이 내려앉았습니다. 내 손을 떠났다는 말이 그제야 조금 실감이 났습니다. 그 뒤로 며칠이 더 흘렀습니다. 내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그날은 아들이 내려올 거라 생각했습니다. 미리 말하지 않았어도 그날만큼은 그럴 거라 믿었습니다. 남편과 나는 저녁이 되도록 밥을 먹지 않았습니다. 식탁 위에는 미역국이 놓여 있었습니다. 불을 끄고 전화기 소리만 기다렸습니다. 시간이 조금 늦어졌을 뿐이라고 곧 도착할 거라고 나는 스스로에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전화를 걸어보려다 말았습니다. 이런 날까지 내가 먼저 연락하는 건 괜히 서운해질 것 같았습니다.
저녁이 한참 지나서야 아들에게서 메시지가 왔습니다. 엄마, 오늘은 못 갈 것 같아. 회의가 길어졌어. 나는 그 문장을 몇 번이고 다시 읽었습니다. 남편이 먼저 말했습니다. 바쁘니까 그렇겠지. 요즘 애들 다 그렇잖아. 그 말이 나를 대신해서 정리를 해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 우리끼리 먹자. 나는 그렇게 말하고 국에 다시 불을 올렸습니다. 미역국은 이미 한 번 식어 있었습니다. 며칠 뒤 병원에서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검진받은 결과 안내였습니다. 나는 잠깐 아들 번호를 눌렀다가 통화 버튼을 누르지 않았습니다. 그날은 그냥 나 혼자 알고 있기로 했습니다. 명절이 가까워졌을 때 아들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이번엔 내려가기 어려울 것 같아요. 일정이 아직 안 나왔어요. 나는 달력을 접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날짜를 세지 않게 됐습니다. 어느 날 아들이 전화를 했습니다. 엄마, 요즘 왜 먼저 전화 안 해요? 나는 잠시 생각했습니다. 받지 않은 적은 없었습니다. 다만 먼저 걸지 않았을 뿐이었습니다. 내가 바쁜 것 같아서 괜히 연락 안 했어. 그 말은 더 이야기하지 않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아들은 잠깐 웃으며 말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내가 좀 더 자주 전화할게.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약속처럼 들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나는 다시 쌀을 샀습니다. 이번에는 주소를 적지 않았습니다. 내 이름만 적었습니다. 집 안 한쪽에 두었습니다. 상자는 열지 않았습니다. 아들은 바빴고 나는 기다렸습니다. 그동안 내 손에 힘이 너무 들어가 있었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예전처럼 이것저것 챙기지 않기로 했습니다. 아들은 몰랐을 겁니다. 그게 내가 조금 물러난 자리라는 걸.